경남기업은 이천육에서 이천칠 년 성완종 전 회장이 배임증재 혐의로 항소심 재판을 받는 도중에 사외이사진을 고위급 공직자 출신으로 물갈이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기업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전직 장차관 등을 사외이사로 영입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십구일 법조계에 따르면 이천육 년 한 해 동안 김주식 씨, 임좌순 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 성백영 전 경기대 교수 등 기존 사외이사 세 명이 일신상의 사유로 중도 퇴임했다죠. 경남기업과 비슷한 규모의 중견 건설사에서 일 년 만에 사외이사의 절반이 넘는 세 명을 교체하는 경우는 보기 드문데 성 전 회장은 이른바 행담도 사건에 연루돼 이천육 년 이월 일 심에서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받고 변호인을 바꿔 항소했고 사외이사 물갈이는 이심 심리 도중 순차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변호사, 교수 등 기존 사외이사보다 중량급 인사를 영입한 것입니다. 아울러 경남기업은 이천칠 년 전체 사외이사 수를 사에서 오 명에서 두 명으로 줄이는 대신 연봉을 대폭 인상하기도 했는데 사외이사 일 인당 평균급여를 이천육 년 이천육백만 원에서 이듬해 사천삼백만 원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 올렸습니다. 경남기업은 이때부터 고위급 공직자 출신을 사외이사로 선임하는데 공을 들였는데 전직 행정자치부 장관, 금융감독원 부원장보, 건설교통부 차관보 등이 잇따라 영입됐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회사가 비교적 안정됐던 이천육 년 로비스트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진 사외이사가 대거 교체된 것은 성 전 회장의 재판과도 무관치 않아 보인다고 분석했으며 홍준표 경남지사에게 일억 원을 전달하는 데 관여한 것으로 알려진 윤승모 전 경남기업 부사장도 이천십에서 이천십이 년 사외이사를 지낸 바 있습니다.